이 연말연시 뭐 우리 이웃들에 대한 관심이 더해지는 그런 시간인데요.
네.
이 대구에 사시는 한 분은 1년 365일 밤이나 낮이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사는 그런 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화가 정수정 씨인데요. 대구에서는 뭐 이름보다 퍼주는 화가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나눌수록 행복하다는 정수정 화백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찾아간 대구시 남구.
없으신 분들을 보면 많이 가만 못 계시고 도움을 많이 주시고.
이 심에 있는 대로 다 퍼주더라고요. 대구의 산타크로스예요.
퍼주는 화가란 단서 하나 만들고 물어물어 찾아간 것. 드디어 한 분을 만나긴 했는데 혹시 퍼주는 화가 아니세요?
퍼주는 화가? 네. 퍼주는 것도 없는데요. <laughs>
뭐든 나눠주기 바쁘다. 별난 화가 정수정 씨를 소개합니다. 대구에 위치한 작고 허름한 화실, 정수정 씨가 작품 활동을 하는 곳. 20여 년 동안 전업 작가로 활동해온 정화백은 이젠 대구에서도 꽤 알려진 어엿한 중견 화가라는데요.
81년도.
81년에는 한국 현대미술대전에서 대상을 차지해 그 실력을 인정받기도 했다.
이 월드컵 때 그 히딩크 감독에게 우리나라를 16강에 진출할 수 있도록 그 호랑이 기를 심어서 나름대로는 성의껏 해서 준비해서 드렸었습니다.
화가로서 많은 작품을 그렸지만 그는 사실 이름보다 퍼주는 화가로 더 유명하다는데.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저 나름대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양로원이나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있는 데 대해서
화가라는 이름과는 달리 그의 화실에는 정체불명의 온갖 소품들로 가득하다. 무대 조명부터 형형색색 글자까지. 이 모두가 봉사하는 데 필요한 것들이라고. 이렇게 정수정 씨가 사람들에게 가진 것을 나누면서 살기 시작한 데에는 돌아가신 어머니의 영향이 컸다고 한다.
제일 큰 제 하고 싶은 그림을 이제 고집하면서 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구보다도 아마 속을 많이 삭혔는 것 같아요. 그때는 그림밖에 욕심이 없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기를 워낙 좋아했던 정수정 씨. 하지만 아버지는 그림 그리는 아들을 용납할 수가 없었고
20만 원. 이놈의 자식이 막 내 공부 좀 하라.
아, 왜 그러십니까?
너무 엄격하고 완고하기만 했던 아버지 앞에서 감히 그림 그릴 엄두조차 낼 수 없었던 수정 씨. 결국 짐을 싸들고 가출까지 했다는데.
꼭 그림 공부하고 싶어요.
참아라. 어?
어머니는 완고한 아버지와 뜻을 굽히지 않는 아들 사이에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다.
노인들에게 봉사를 하는 것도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 때문이다. 오늘도 어김없이 그림 한 점을 들고 집을 나서는 정수정 씨. 찾아간 곳은 재래시장의 한 속옷 가게.
부탁하셨던 독도 그림 가져왔습니다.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다.
아, 예.
<laughs>
아, 너무 좋은데.
그림을 봤더니 대뜸 양말을 집어든 사장님.
양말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이고, 주시면 고맙죠.
큰 도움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림값 대신 받는 것이 바로 양말이다. 그런데
그럼 이게 훨씬 낫다.
목도리에 욕심내는 정화백.
이것도 그래 버리면은 손해가 한참 나겠는데, 버리면.
그냥 어머님한테 선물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 질로 해서 한 5개만.
예쁜 그림, 좋은 그림 받고.
이렇게 체면 불구 염치 불구하고 하나라도 더 받기 위해 욕심내는 데는 이유가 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쫄짝 그림 한 점 드렸다고 이렇게 많이 주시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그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근데 선생님 그림 해가지고 다른 데 좋은 일 해 쓰시니까 새로 내한테도 많은 또 계기가 되더라고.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계기도 되고.
집으로 돌아온 정수정 씨.
떠난 사람 그 사랑 나의 마지막 사랑이었어.
그런데 이어폰에 마이크까지 갖추고 웬 노래 요청?
이게 무슨 노래예요?
예, 제가 만들어봤던 마지막 사랑입니다.
노래에도 소질 있는 정화백은 음반까지 냈던 가수이기도 하다는데.
재정참 이게 소중한 거죠. 소중하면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소년 소녀 가장들에게 겨울에 따뜻한 이불이라도 전하고 싶은 마음에서.
컴퓨터 다루는 솜씨가 수준급인 정수정 씨. 알고 보니 그는 4년째 인터넷 DJ로도 활동하고 있다.
국민님 내일 대구에서 위한 공연이 있답니다. 네, 영락양론이죠. 네, 시간 허락되신다면 함께해 주시면 더더욱 고맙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봉사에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하는 그의 방법.
인터넷 방송인데 내일 행사 때문에 안내도 할 겸 또 참석하시는 분들 또 오시는 길 편하게 안내도 해줘야 되고.
늦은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정화백. 20년 넘도록 봉사를 해오면서 갈등이 없었던 건 아니라고.
왜 내가 이렇게까지 꼭 내 배를 굶주려 가면서 어르신들을 꼭 찾아뵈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 어르신들 즐거워하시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도저히 제 지금 마음은 그래. 지금 마음은 쳐두질 못할 것 같아요.
노인들을 모시고 공연을 벌일 대구의 한 양로원. 정수정 씨는 98년부터 양로원을 방문해 공연을 펼쳐왔다는데 공연을 도와주는 사람들은 모두 인터넷에서 만난 자원봉사자들. 정화백이 손수 준비한 소품들로 안을 꾸미느라 모두들 분주하다.
어르신들 어르신들 하는 모습이 정말 어르신들을 위해서 태어나신 것 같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건성을 하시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시는 게 참 좋았어요.
드디어 공연을 앞두고 노인들이 하나둘 공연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공연이란 말에 노인들 반응은?
아사야로 그거 보여주면 좋지 뭐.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고 전통 국악부터 부채춤까지 노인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공연이 진행되는데 모두가 흥겨워서 춤이 덩실덩실. 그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공연은 단연 각설이 정수정 화백의 무대. 옛날엔 각설이 공연을 하기도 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지금은 직접 각설이까지 하고 있다고. 오랜 양로원 공연으로 누구보다 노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는 정수정 씨. 때문에 그의 공연은 언제나 인기 만점이다. 공연이 끝난 후 미리 준비한 선물을 노인들에게 드리는데 그분들에게 나눠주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다는 정수정 씨. 한 분 한 분이 그에게는 다 친어머니와 같다.
이 어르신들을 하나같이 저희 어머님 같으시고 또 아버지 같으신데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아마 할 겁니다.
무엇이든 아낌없이 퍼주는 화가 정수정 씨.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고 많은 것을 나눠줄수록 그의 행복도 함께 커진다.